유대인으로 성장한 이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종교가 여러분이 기댈 수 있는 안전한 품이라도 되는 줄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계시에 정통하다고 하나님의 관에서라면 최신 교리까지 다 꿰고 있는 최고 전문가라고 목에 힘주고 다니지 마십시오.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의 말씀 앞에 정직한 죄 고백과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심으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세워주시는 은혜의 아침을 여는 일에 복 있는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우리가 반복되이 말하지만 이제 유대인 거명에서 율법과 할례를 가졌다고 말하지만 부끄럽지 않은가? 그 분명한 예수 앞에 서게 하는 복음의 초대입니다. 우리 시대 상황으로 다시 설명합니다. 제가 목사입니다. 제가 장로입니다. 내가 권사입니다. 세상으로 나가서 내가 목사요, 장로요, 권사라고. 세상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뭐라 그러죠? 목사답게 사십시오. 장로답게 사십시오. 그 얘기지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말해야 됩니까? 그때 우리가 어떻게 말해야 됩니까? 나는 죄가 있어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어도 구원받습니까? 처절하게 엎드려야 될 상황이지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행한 대로 구원받는다는 행위 심판에 대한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이 아니고 행함이 없이는 구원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두렵고 떨림이 있으셔야 됩니다. 복음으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복음을 천국 싸구려 입장권으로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그 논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이 논쟁이 사람들에게 오해 소지가 있고 당혹스럽게 하는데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상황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을 일으켰겠습니까? 그 가운데 서서 바울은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을 외면한다고 해서 비난을 받았고, 이방인들 속에 율법이 없이 종교체계 없이 제이 종교도 없이 도덕 규범도 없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이 뭐냐고 혼란을 일어나서 다시 유대주의로 돌아가던가 제멋대로 살아가는 방만한 상황들이 초래되기 때문에 바울이 지금 이 논증을 치밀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학자로서 훈련받았던 바울이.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지금 이 로마서 읽으실 때 한 구절 한 구절 읽기보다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이십 절까지 한꺼번에 읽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죄 아래 있는 인간에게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죄 아래 신음하는, 죄 아래 신음하는 인간에게 오직 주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을 얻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초대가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해 가는 길을 얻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통하여. 그런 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이 진노 아래 서 있다는 분명한 현실, 실제를 기억하셔야 되고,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십칠 절보다는 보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이 유대인들과 그 율법을 통한 그들의 위선을 고발해내고 있는 내용이 여기 십칠 절부터 증거되고 있습니다. 율법을 어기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는 것, 율법의 가르침을 자기들이 자랑하고 있지만 정작은 그 가르침을 지키지 않는, 지키지 않는 위선. 남은 가르치려고 하지만 자신을 가르치지 않고 있는 이 거짓된 유대인의 위선을 바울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종교인으로서의 내가 남보다 종교적인 우월감, 기도 많이 하고 교회 열심히 다녔고 신앙 경력이 높다고 우리가 끊임없이 이런 위선을 통하여 우리 믿음을, 우리 믿음을 꾸미려고 하죠. 고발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거짓입니다. 또 하나 유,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의로움이 이방인 세계에는 오해가 돼서 종교 체계도 없이, 할례도 없이, 종교 규범도 없이 이게 막막하지요. 남에게 우월감을 가질 만한 근거가 없어요. 환장을 심어줘야 돼. 넌 하나님 백성이라고 자부심을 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는 이게 큰 혼란이 된 겁니다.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고 혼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만 일등 신자가 되는 것처럼 우월감으로 할례 유혹을 벗어나지 못해서 갈라디아서 같은 말씀의 책망이 나오게 된 겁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 믿음을 교회 직분으로, 교회의 경력으로 자기 믿음을 보증하려고 하죠. 행함으로, 율법을 행함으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믿음의 삶을 삶으로 보증해야 위선이 아니지 않습니까? 행함이 없는 삶의 열매가 없는 것은 거짓 아닙니까? 바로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몸에 가지고 있는 할례의 표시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할례는 마음에 받는 거고, 하나님의 구원은 율법을 가지고 있다는 율법 조문이나 율법을 암송한다고 해서 그 율법이 영광스러운 게 아니고 마음의 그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지켜 행하는 자라야, 지켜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함에 이르지 않겠습니까? 반복되는 이야기지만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지금 죄 아래 허덕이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음을 인식하고 현실을 분별하며 사셔야 됩니다. 남을 비판하고 남을 가르치지만 정작 내가 행하지 않는 죄의 실태, 그것을 여기 유대인으로 드러내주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절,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여러분들은 이런 말씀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는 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세상의 빛으로 드러나야 되는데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함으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욕먹게 하는 일들이 낯뜨겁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종교적인 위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작 행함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않는다면 그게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바울은 지금 유대인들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유대인이라고 말하고 율법을 가르치고 거룩하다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너희로 인하여 하나님을 욕하게 된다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행한 대로 심판받는다는 말씀을 잘 분별해서 들으십시오. 내 안에 내가 죽고 과연 과연 내가 예수님 안에 살아가고 있는지, 율법을 가지고 있어도, 율법을 가르쳐도, 할례를 몸에 가지고 있어도 그것이 의의 근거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의롭다고 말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감격해서 마음에서 우러난 율법의 행함, 마음에서 우러난 진리의 실천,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면 속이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의 행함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도록 우리 마음이 성령으로 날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서 하나님의 받은 은혜와 사랑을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 여러분 실천하는 사람으로서 빛을 잃어버리지 않은 믿음의 진실, 마음의 할례, 그 보증이 새로운 믿음이 여러분에게도 열려지기를 바랍니다.